진짜 귀여워하니까
이거 진짜 나 불쾌해요.
너 오늘 멘트를 생각해봐, 멘트를.
아, 오늘 진짜 감정 장난 아니에요.
맞아요.
선생님 멘트 말했잖아요.
그래서 지금 못 하겠어요.
혜원이가 각 잡고 이렇게 하면 되게 잘하거든요.
맞아요. 진짜 울 뻔했어요. 지금 각이 안 잡혀요 지금.
아, 잠깐만요. 말 시키지 위험해요.
그럼 우리 예나가. 예나가 마지막으로.
우리 예나. 예나. 예나.
그러면
예나가 하자. 오늘 물 만났잖아.
예나야 빨리 해봐. 예나야 빨리 해봐.
저 진짜 못하겠어요.
미안해요.
얘기하는 거야.
토이 푸들 같아요, 채원이. 너무 귀여워요. 푸들 같아요.
얼마나 은비 언니가 너를 귀여워하냐면 너 샤워할 때도 야, 쟤 씻는 소리 봐. 너무 귀엽다. 나한테 이렇게 얘기할 어, 아니 아니야 진짜 귀여워하니까
이 정도면 변태 아니에요? 이거 진짜 나 불쾌해요.
나 꿈꿨어. 무슨 꿈꿨다.
그게 아니고 야, 너 그렇게 말하면 내가 이상한 사람 야, 야,
불쾌해요. 해주세요. 해주세요. 여기 너무 불쾌해요.
야, 아니. 야, 그렇게 말하면 내가 이상한 사람 되잖아.
언니 왜 이렇게 귀여워?
불쾌해.
야, 그런 소리 아니고 너가 씻는 소리야, 그런 씻는 소리가 아니고 치카치카.
너 키진 꿈꿔서 해줘. 아! 나 애교를 기다리는 분들 얼마나 많은데.
야, 근데.
야!
죄송해요.
자꾸 반말 써요 저한테. 네? 그니까 해줘.
다른 걸로 해주세요.
피티가 될 수도 있어요.
어. 안 되지.
안 되지.
됐다. 이건 뭐지? 이거 뭔 모양이지? 이거 어디다 둘까, 은비야?
캐토톱. 뭐야? 뭐야 저거?
캐토톱.
마리텔
우리 이름.
은비야.
우리 캐토톱.
아, 아니.
그래. 어, 은비야 위험해. 맞아, 셀카는 어제 친구가 닮았다고 해서 기분 좋았어.
다른 것도 보여줘, 채원아.
응? 뭐가 있지? 아, 은비야 너 춤 잘 추잖아.
나 못 춰. 나 그냥 맛배기로 살짝 연습만 한 정도야.
맛배기?
춰줄까?
어, 나 트와이스 선배님 좋아해.
어, 진짜?
진짜?
어. 트와이스 선배님? 뭐가 있지?
어, 이번에 신곡 나오셨잖아.
아, Feel Special.
듣고 싶어.
아, 저 나는 캐토톱으로서 트와이스 선배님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빨리 커버해주세요.
노래 불러줘.
응.
You make me feel special. 착착.
와!
아이즈원에서 가장 눈물이 많은 멤버는?
아, 이거는 한 명밖에 없지.
아, 이거는, 이거는.
어, 어려운데 잠시만. 너가 지겠다.
아, 근데 이거 좀 어렵다.
김채원 지겠다.
그냥 그냥 이건 느낌으로 가는 거지.
하나, 둘, 셋.
아, 잠시만요.
은비 언니.
아, 은비, 은비 언니.
민주.
민주.
은비 언니죠.
민주 언니.
야, 채원아야.
언니, 언니 너무 급해서 그랬어요.
이렇게 되시면 은비 씨가 틀린 거죠.